매일 말씀 묵상 12월 16일 역대기하 18장, 스가랴 3장, 요한복음 6장, 요한계시록 7장의 말씀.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는 바 진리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주신다. 이 세상에는 진리와 비진리가 있습니다. 우리들이 진리가 아닌 것을 보고 진리가 아닌 것을 들으며 살아가다 보면 미혹당한다. 곧 인생은 망하게 되어져 있다. 잘못된 정보니까. 진실되지 않은 이야기, 가짜 뉴스, 이러한 것들을 접하다 보면 잘못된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참 정보, 진짜 거짓이 아닌 진실된 이야기를, 진실된 정보를 듣는 것, 곧 진리를 듣는 것이 축복이다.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또 진리를 들으며 살아가는 진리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니 우리가 복받은 인생이다. 먼저 역대기하 18장, 이 아합이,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 아합과 연합을 합니다. 혼인함으로 해서 우선 거기서부터 이 여호사밧이 문제가 시작이 되어진다. 왜? 아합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악한 왕입니다. 그 악한 왕과 연합함으로 인하여서 진리가 아닌 것, 우상, 그러한 것들을 섬기는 것을 보고 들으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시작은 여호사밧으로 시작하지만 이렇게 이야기 전반적으로 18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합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 아합이 어떻게 비진리를 선택하고 비진리로 인하여 진리를 들음에도 그 진리를 외면하고 비진리를 선택함으로 어떻게 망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죠. 16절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기 평안히 각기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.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더라. 지금 다른 선지자들은 이 아합에게 그 전쟁터로 나아가라. 승리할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미가야라는 선지자를 불러서 그 미가야는 좋은 이야기보다 항상 아합에게 나쁜 이야기. 왜? 아합은 나쁜 왕이기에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마련해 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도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가 항상 나쁜 일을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. 하지만 결국에는 나쁜 이야기 할 것입니다. 이렇게 말을 합니다. 그래서 미가야를 불러서 처음에는 미가야가 승리할 것이다. 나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왜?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보여주신 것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바 그 아합 왕을 미혹하게끔 해서 그 전쟁터로 나가게끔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. 미가야는 이러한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해 줍니다. 진리를 알려주었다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 왕은 왕이 이같이 말하기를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난의 떡과 고난의 물을 먹게 하라 하셨나이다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다 하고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. 분명하게 미가야는 진리를, 하나님의 뜻을 아합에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러나 아합은 그것을 무시하고 다른 선지자 나아가라는 전쟁터로, 그래서 결국에는 그 전쟁터에서 죽게 되어지는, 아합이 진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진리를 선택하지 않은 잘못된 결정이 자기의 삶을 죽음으로 이끌어가게 한다는 거죠. 우리 삶은 어떻습니까? 오늘 우리들에게 진리와 비진리 이야기가 들려지고 있습니다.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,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구원 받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의 생명이 되어진다라는 그 진리의 말씀을 듣고 우리는 외면하지 않으며 버리지 않으며 그 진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. 그 외에 다른 모든 것, 어떠한 것에 희망이 있다, 어떠한 것이 해결해 준다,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다 뒤로 하고 오직 진리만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축복이 있습니다. 스가랴 3장의 말씀입니다. 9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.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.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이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.
이게 진리입니다. 하나님께서 단번에 이 땅의 죄악을 제거하여 주시겠다라는 약속, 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죽으신 그 피를 흘리신 것으로 그날에 이 땅의 죄악은 다 사함을 받았습니다. 그것을 믿는 자는, 그 진리를 듣고 진리와 함께 살아가는 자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지만, 그 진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의 죄악을 사하였다라는, 나의 죄악, 모든 사람들의 죄악을 사하였다라는 것을 외면하면, 거부하면 여전히 죄악 가운데 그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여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우리에게 들려진 진리, 단번에 하루에 이 땅의 죄악을 사하여 제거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그 약속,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믿고 그 진리를 붙잡고 예수 안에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집니다. 요한계시록 7장의 말씀 14절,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. 자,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, 어린 양의 피, 그 피로 수많은 각 나라와 족속 백성 그 큰 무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, 그 더러운 옷을 씻어 희게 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것. 이후에 분명히 일어날 것이지만은 지금 이 땅에서도 오늘 이 순간에서도 우리는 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해방을, 자유함을 얻고 의의 옷을, 진리의 옷을 입어, 흰 옷을 입어 오늘도 깨끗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습니다. 요한복음 6장의 말씀입니다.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. 바로 이것이 진리죠. 예수 그리스도, 그의 이름, 그의 삶, 그가 행하신 그의 말씀, 그의 살이 참된 양식이고 그 피가 참된 음료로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는 겁니다. 비록 육신의 죽음은 맞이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살과 피를 먹은 자는 다시 살리셔서 영원히 하늘나라에서 살아가게 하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.
우리에게 들려지는 진리의 소식이 있습니다. 그 진리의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선포되어졌습니다. 예수를 믿는 자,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는 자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습니다. 그 진리를 듣고 진리에 화답하여 맞습니다. 아멘. 나의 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함 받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단 하루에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사하시겠다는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습니다. 부디 이 진리로 말미암아 오늘의 삶의 기쁨과 자유를 또한 영원토록 하나님으로 즐거움 삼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